매경프리미엄 뉴스입니다. 홍장원 기자, 서강대, 이대, 중앙대를 제꼈다고 그러네요. 대학평가 첫 오백 위권에 들어가는 베트남 대학들이 음, 매경 프리미엄인데요. 영국의 글로벌 대학평가기관인 티에이치이, Times Higher Education이 이천이십이 년도 세계 대학 순위를 발표했는데, 뭐 다른 것보다는 볼 내용들이 이제, 어, 오백 위, 세계 오백 위권 안에 두 개의 대학을 배출했다고 그래요. 희한하네. 다낭에 있는 두이탄대, 호치민에 있는 똔득탕대, 처음 들어보는 대학들입니다. 저는, 저도. 근데 이것들이, 어, 이렇게 다 올라갔다고 그래요. 음, 저도 몰랐어요. 베트남 이 위를 기록한 것은, 어, 하노이 과학기술대. 여기 유명하죠. 하노이 과학기술대는 유명한데 순위 백, 이백오십일에서 삼백 위권에 올라서 전북대나 서울시립대와 어깨를 나란히 했고, 네. 어, 호치민 국립대는 사백일 위 정도 하고 있다고 그래요. 어, 이 사백일 위에 들어가 있는 호치민 국립대는, 어, 국민대나 과-, 서울과기대와 또는 숭실대와 비슷하다고 그러는데, 그런데 이 년이 지나서 베트남 대학이 두 곳이나 오백 위 안에 들어갔다고 하니 놀라운 성장이라고 합니다. 두이탄대나 똔득탕대는 저도 모를 정도로, 네, 처음 들어보는 대학들인데, 이 두 대학은 중앙대, 이화여대, 건국대, 서울시립대, 서강대, 국민대, 숭실대 등 웬만한 한국 인서울대학보다 더, 더 우수한 대학으로 인정을 받은 게 됩니다. 그것도 뭐 다낭에 있는 두이탄대 같은 데는 지방대라고 볼 수 있는데, <clears throat> 네, 희한하네. 참고로 세계 일 위는 영국의 옥스퍼드대, 이 위는 미국의 칼텍, 그 다음에 하버드, 스탠포드, 캠브리지, 영국의 엠아이티 등이 있습니다. 이어서 프린스턴대, 유씨 버클리, 예일대, 시카고대, <clears throat> 시카고, 시카고 대학도 톱텐에 들어가는군요. 중국에서는 칭화대가 세계 십육 위로 아시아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. 네, 베트남도 빠르게 성장하는군요. 하노이 닥터입니다.